소프트웨어 체험관은 소프트웨어의 역사를 알아보고 간단한 소프트웨어를 직접 다뤄보는 체험존과 양방향 멀티미디어 수업을 경험하는 스쿨존으로 구성됩니다. 체험존에서는 소프트웨어의 역사와 생활 속 소프트웨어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큐알코드와 증강현실을 이용해 재미 요소를 더했습니다. 소프트웨어 역사는 증강현실을 이용했습니다. 태블릿 피씨를 회로도 형태의 소프트웨어 연역에 비추면 해당 키워드에 맞는 모형이 생겨 이해를 돕습니다. 이곳에서는 이런 큐알코드를 통해 생활 속에 숨어있는 소프트웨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태블릿 피씨에서 생활 속 소프트웨어 부분을 터치하고 큐알코드를 찍으면 해당 정보가 나옵니다. 간단한 소프트웨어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만들기 존에서는 블록을 이용해 직접 촬영한 사진으로 분할, 색 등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만들기 존에서도 음량, 재생속도 등의 설정을 블록으로 조절합니다. 블록 아래 숨어있는 이미지 태그를 통해 조절하도록 만들어 체험관을 방문한 학생들이 재미있게 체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스쿨존에서는 양방향 멀티미디어 수업을 지원하는 스마트 스쿨 솔루션을 시연합니다. 전자칠판과 태블릿 피씨로 직접 수업하는 것 같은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소프트웨어 체험관은 자체 개발한 소프트웨어를 이용하기 때문에 현장에 있는 태블릿 피씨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잇 한만영입니다.